안녕하세요. 오늘 네 번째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대체약을 한 올해로 30년을 했네요. 저희가 이제 대체약을 가장 기본적인 아웃라인 큰 핵심은요, 식이요법입니다. 제가 40대 때는 식이요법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생식도 먹지 않았어요. 제가 40대 어떤 많은 사람을 케어하고 식이요법 빼주면서도 제 나이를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식이요법 거의 생식도 먹지 않았고 한약도 잘 먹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50을 딱 넘기니까 호르몬부터 달라지고 여러 작용으로 조금 이제 계속 일을 힘들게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힘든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어떤 외부에서 오는 막 이렇게 에너지 손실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딱 52살 때 생식을 시작했거든요. 각기 우리가 이제 생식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생식의 체질에 맞는 걸 배합한 게 아니라 5대 영양소를 거기서 뺍니다. 이제 첫째 뭐냐면 저희가 이제 생약협회라고 있어요. 우리나라 어떤 사람들이 생강을 경작하고 도라지를 경작하고 하면 납품하는 기관이 좀 따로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식약청에서 검증을 해주고 식약청에 생약협회 납품하는 기관이에요. 사단법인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생약협회에 제가 회원으로 들어가면서 약초를 본인에 맞게 어느 증상이 약하고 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약한 부분을 약초로 베이스를 깔고 생식은 본인에 맞는 한 8가지 궁합, 수체질, 목체질, 금체질, 토체질 다 달라요. 예, 유전자마다 또 달라요. 저도 한 15년 정도 넘으니까 유전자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곡물을 한 8가지 배합을 하고요. 거기에 또 야채 분말, 야채 가루를 생으로 씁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대소관계가 있어요. 보혈이 작은 사람은 비장계통에 강화를 시켜야 되고, 간해독이 안 되는 사람은 간과 담낭, 예, 심장의 에너지를 좋게 하는 약초를 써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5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여러분이 너무 잘 알겠지만 비타민, 미네랄, 그 다음에 알부민 같은 것도 다 야채, 그 약초의 씨앗, 뿌리 다 성분이 있습니다. 그거를 압축해서 야채 가루를 한 16가지, 곡물 8가지, 우리 한약초 국산을 16가지 배합을 해서 먹기 좋게 녹두환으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물론 저희가 조제는 해서 OM, 시스템 되어 있는 OM으로 맡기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이요법이나 모든 게 관심 있으신 분은요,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